자, 액션 토너먼트 2017 폴 파이널 던전앤파이터 중계 이제 8강전 4강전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캐스터 성수원입니다.
해설위원 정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이널 2주차 경기가 돌아왔습니다. 지난 16강전 경기가 이제 굉장히 좀 치열하게 치러졌었고 굉장히 다양한 직업군들이 등장하면서 매력적인 경기가 나왔었는데 올라온 멤버들을 살펴보면은 굉장히 합당한 멤버가 올라왔다.
네.
이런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경기력 역시 상향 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수준이 높았죠. 하지만 김재완 선수가 이재명 선수를 잡아낸 것을 제외한다면 나머지 7명들은 모두 다 경험이 더 많은 선수들이 올라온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치열한 승부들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8강전과 4강은 어떨지 16강전 하이라이트와 함께 미리 한번 예측해 보시죠. 메카닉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 구석에 몰린 상황, 이것도 약간 위험했죠?
오, 슈퍼아머
스피어리 다시 한번 위쪽으로 뛰어 올립니다.
또 썼어요.
다시 한번! 이러면 어렵습니다. 이재명.
자, 생각해야 되는 건 이번 콤보가 끝나면 슈퍼아머가 옵니다. 슈퍼아머요. 아, 여기서 그대로 뽑아 올리네요.
이러면 끝입니다. 김재완 선수가 문제가 없습니다.
헥토 파스칼 킥.
김재완 선수가 2대0으로 이재명을 잡아냅니다.
오!
우재를 먼저 뛰었습니다. 정종민.
자, 로봇까지 계산해 가면서 콤보 잘 집어넣고 있습니다. 고도를 한번 끌어주고, 자, 이런 그거 엄청 그거.
이러면 끝날 수 있죠. 정종민.
그래도 바닥.
자, 바닥에 다시 한번 위쪽 점프를 뛰었습니다.
오, 정종민.
여기서 정종민 기회를 한번 잡았을 때 이렇게 몰아칠 수 있습니다.
공중으로 한번 잘못 뜨면은, 그래도 카운터에 카운터네요.
안성호가 여유가 있네요.
네.
이거 안성호 또 안성호 타임이네요.
네, 띄워놓고 다시 기문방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서정원 선수 입장에서 점점 어려워지는데요. 이제 차지 크래쉬와 기본기 싸움입니다.
아이, 기분만.
아!
여기서 뜨네요.
정말 좋은 시도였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결국은 여기서 추라진 공창으로 마무리를 짓는 안성호 선수입니다.
아, 지금 약간 Y축이 빗나갔는데 그걸 결국에는 둔기 스위칭으로 해결하고 있죠.
네, 일단 발도 일단 한번 시도를 했습니다.
오!
장재원.
장재원 선수가 지금 거리 싸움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 붙었죠.
오! 이거 봐, 압도적이죠?
발도 쳤고 이러면 스탠딩 관광반복.
네! 오! 환영반복 끝내버렸어요.
이거 너무 편한데요. 이게 상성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 이제 김태완 선수가 조금씩 좁혀갑니다. 아, 스톱!
아, 카운터!
뇌연경 점프 스핀!
야, 이 반응 속도 엄청나죠?
뇌연경을 점프 스핀으로 카운터하려면 떴으면 더 이상 가능성이 있나요?
코너로도 없고요. 그대로 찍어버리면 크레이지 발판이죠.
경기를 잡아냅니다. 김태완! 아, 이거 몰다가 좀 많았거든요.
아, 네. 카운터에 카운터에 카운터였고 나락결국 뒤쪽. 이거 잘못 몰렸습니다.
이거 공중에서 한번 벗어났을 뿐 이제 스킬 한번 빠진 상황에서 얻어맞는 시간이거든요.
벨로우 버스터 아프거든요.
그리고 아,
아파요. 이번 콤보에 끝날 수 있죠.
허블 있었나요?
이렇게 잘해놓고 플레이 스트라이크.
위에 뭐 있나요? 아, 한 번 버텼나요? 아, 3세트는 그냥 털어버리네요.
어쨌거나 이번 콤보의 절반까지는 가야 돼요. 심장 찌르기 그리고 암살까지.
다시 한번 준비 한번.
아, 약간의 미스.
아, 날날 카운터 위로 다시 한번 뛰었어요.
자, 이번만큼은 심장 찌르고 암살 들어가면 끝납니다. 경기 끝날 수 있죠.
김창수가 여기서 심장 찔러 아스터!
고정의 끝까지. 아, 석이에요.
아,
이연속 석 기본기로 심장 찔러놓고 암살 4등분 김창수.
찌르고 암살! 잡아냅니다. 김창수. 공격 날리고 다시 한번 바늘까지.
아, 이 콤보. 이거 약간의 미스가 있었는데 crouching crouching crouch 맞죠?
아!
야, 이거 정재훈 선수 반응 속도 이건 표현이 안 되네요.
빠져나왔습니다. 이미 기운이 많이 빠진 김영준인데요.
야, 이 crouch!
초픽을!
이 crouch!
야! 연달아서 crouch 두 번 흘렸어요.
야, 이거 이번 콤보에 끝나거든요. 자, 그물 끌어오면 끝나죠. 그냥 바닥 찍어도 끝나요.
벌써 정재훈 선수 경기를 끝을 냅니다.
완벽합니다. 퍼펙트.
정말 시원했던 16강전 경기가 마무리됐고 이제 오늘은 8강전과 4강전입니다.
네, 오늘 4강전이 끝나고 나면 두 명의 결승전 멤버가 선발이 되겠고 그중에 한 명은 우승, 한 명은 준우승으로 1,500만 원과 1,500만 세라, 그리고 500만 원과 500만 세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매첩 상황들 전반적인 토너먼트 상황들인데요. 김재환과 정종민, 안성호와 장재원, 김태완 진영에서 김창수, 정재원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선수를 이긴 김재환 선수를 제외한다면 경험이 더 많은 선수들이 주로 진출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오늘 안성호 선수와 장재원 선수의 귀검 대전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현장 관람 이벤트는 역시 액토 프리미엄 상자와 액토 럭키 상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뿐만 아니라 베스트 이벤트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액션 토너먼트의 전통이죠. 베스트 치어풀과 리액션 그리고 dresser 베스트로 선정되신 분들께는 푸짐한 상품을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이벤트와 함께 먼저 만나볼 경기 8강전 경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8강 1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 김재환 선수와 정종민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재명을 김재환이 잡아내다니 이건 진짜 일대 사건이었죠. 그런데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김재환 선수가 본인의 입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해요. 그런데 달리 얘기하면 거의 물아일기체의 경지가 돼서 경기력을 보여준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포장을 잘했네요.
네.
아, 생각을 완전히 지워버린 듯한 아주 멋진 플레이 펼쳤던 김재환 선수의 남스커.
자, 그 반대편에 있는 선수라지만 생각이 좀 필요한 선수입니다. 항상 두뇌 플레이를 통해서 뭔가 경기를 만났던 반대편에 있는 선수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남 스트라이커를 상대할 김재완 선수 상대할 선수는 바로 배틀메이지 정종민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선수들 중에 가장 경험이 많은 선수, 그리고 가장 안정적으로 계산적으로 플레이하는 정종민 선수죠. 약점으로 평가받았던 위상 변화가 완벽하게 해결이 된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은 슈퍼 아머 타이밍을 어떻게 버티느냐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 약점 얘기는 이제 한지 한 1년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점점점 완벽해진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현재의 정종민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8강 1경기입니다. 김재완 선수, 정종민 선수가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상성적인 측면에 대한 것들, 뭐 다른 걸 다 지워버릴 정도로 김재완의 컨비네이션이 너무 뛰어났기 때문에 이 경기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하는데요.
보통 스트라이커라고 한다면 남녀 모두 다 super armor cool time을 기다리면서 쿨 타임 벌기용 스킬들 혹은 운영들을 좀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김재완 선수는 그러지 않습니다. 슈퍼 아머를 기다리지 않고 그대로 상대방에게 돌진하는 선수고요. 제주도에서 춤, 네, 댄스,
바지 쪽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충분히 커버하시고 얼굴보다도 바지를 커버하는 것이 좀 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laughs>
일단 베스트 받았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진행하시길 바랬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할로윈 가까워졌죠?
네. 아, 빵빵 여건어.
네, 묻어가고 있는 옆쪽의 남자.
네, 저분은 굉장히 잘 묻어가요. 아, 베스트 리액션 축하드립니다. <laughs> 뒤쪽에 계신 관객분들이 굉장히 씁쓸한 표정으로. <laughs> 네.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이 두 분 모두.
네. 아.
자, 오늘 사실
네.
반대쪽이요.
<laughs> 네.
네. 김태환 선수 만들고 던파로 창조적인 인생을 시작하게 됐어요 라는 글이죠.
혹은 던파로 창성한 인생. 네.
네, 제발 다음 주도 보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도 아, 빙인만 피하자 OGC 화이팅이라는 글도 보이고요.
빙인 상당히 좀 많아 있었죠. 사실 붙어있는 친구끼리 이런 식으로 경기를 펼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경기 보고 던파하고 싶다. 우리 같이 던파하실. 뒤에 또 있나요?
다음 장 나오기 전에? 에? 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누구나 취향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누구나 취향은 있는 거예요.
그렇죠.
호도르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겁니다. 오, 굉장히 귀엽네요.
저 그림으로 제가 이상한 걸 많이 봐가지고 귀여운 거 말고 딴 생각이 자꾸 되긴 하는데 김태환 선수의 피지컬은 진짜 실질적으로 손에 꼽히죠.
<laughs> 네. 역대 최고죠. 예, 역대 가장 강력한 테크니션으로 꼽히는 김태환 선수고요.
네, 오늘
오늘 그 콤비네이션이 나올 것 같습니다.
손속 빠른 선수들이 엄청 많은 가운데서도 빛이 나는 김태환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김태환 선수와 정재훈 선수는 정말 손속도로 따지면은 정말 세계 최고급이죠.
네. 자, 오늘 그 빙인에 관련된 장면도 사실 지난 경기에서도 그 컨비네이션 한번 연결되면서 그대로 끝난 경우가 많아가지고 거기에 속성에 대해서 얼마만큼 준비했을지가 좀 준비 필요한 상황이 되겠는데요.
네. 네, 김재완 선수를 응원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아,
예, 소모품에 대해서 네, 피로회복약, 피로회복의 영약, 그걸 드시면 더 피곤해요. <laughs> 원샷 하셨어요?
돈을 좀 쓰셨다는 얘기인데 그냥 넘어갔네요.
<laughs> 넘어갔네요.
내일 입대한다고요?
<laughs>
누가요?
본인이 내일 입대해요?
어디로 가요? 논산? 논산? 논산!
아, 야, 네.
아이, 논산! 이럴 때 우리가 줘야 되는데 세라를 논산에서 실물처럼 쓸 수 있어요.
혹시 그 29연대 근처에 가시면 한세민 선수가 지금 열심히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약 3주차, 2주차, 3주차 정도 됐을 거거든요. 성캐 좋아. 성캐 치명적인 거 나만 알아야 되는데.
정말 다행인 건 본인만 알고 있어요.
네, 그만 잘생겨야 하는데 그만 잘생기고 있죠?
꽤 오랫동안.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저희는 뭐 얼굴 쪽에는 전혀 찍힐 게 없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작가분인 줄 알았어요. 아니죠? 다른 분이죠? 네, 고맙습니다.
성캐 좋아.
네.
네.
그래도 놀라면 이제 덜 놀랄 때도 되지 않았을까요?
반갑습니다. 네.
괜찮아요. 우리 이제 가족끼리 얼굴 오픈하는 거 뭐가 이상합니까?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린 가족이니까.
괜찮습니다. 네. 자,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1경기 오늘 8강전 경기 김재완 선수와 정종민 선수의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양 선수의 경기 박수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정종민 선수와 김재완 선수.
진짜 위험했어요. 방금 전에.
근데 계속 위험하고 있거든요. 김재완의 스타일은 이러니까.
일단 위상 변화를 쓰지 않았던 것은 역시 아직까지는 공중 콤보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는 슈퍼아머가 오죠.
자, 초반 상황에서 슈퍼맨 전에도 저돌적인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정종민 선수인데요.
Disenchant에 풀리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개를 가져갔는데 자, 뒤쪽!
그런데 강습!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스탠딩 걸렸죠. 스탠딩 제대로 걸렸죠.
자, 이 상황에서는 데미지를 계속 받을 수밖에 없는 정종민 선수입니다.
김재완 선수의 공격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강권까지 켰고요.
자, 초반부터 계속 몰아치는 장면 외에는 없었습니다만 살짝 놓쳤죠.
약간의 콤보 미스가 있는 걸로 봐서는 손이 덜 풀린 듯한 모습이긴 한데 이렇게 되면 정종민 선수는 다음 위상변화 쿨 타임까지 버텨야겠습니다.
자, 근접전에서 위처럼 올렸습니다.
오!
정종민 역시 체술이 만만치 않습니다.
간만에 한번 크게 외쳐보겠는데요. Bounding 되면 시작이거든요.
자, 뒤쪽으로 한번 물려놨고요.
Bounding하면 광역천도!
환경천고 체력을 동점으로 만들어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슈퍼아머 올 수 있는
강습! 자, 슈퍼맨 오기 전에
스톡이 위험하기 때문에 정종민 선수 입장에서 무리해서 때리지 말고 그냥 뒤쪽으로 빠지는 게 낫습니다.
자, 시간차로 계속해서 사출을 통해서 이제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체력 데미지 완전히 역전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disenchant 어차피 안 풀릴 거거든요. 버프의 수가 많아서. 자, 위상 변화 있죠?
자, 아직 슈퍼맨 깨졌고요.
오!
오! 이러면 정종민 마무리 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콤보에 끝낼 수 있겠는데 호도로가 방해하면 안 되겠고 Bounding!
위쪽으로 올린 가운데 이었죠. 그대로 됩니다.
아, 정종민!
아, 초반에 몰아쳤었던 김재완 선수의 스킬을 견뎌내면서 첫 번째 라운드를 잡아낸 정종민 선수.
김재완 선수가 확실히 몸이 좀 덜 풀린 듯한 모습이에요. 대신에 처음부터 상대방에게 틈을 주지 않고 들어갔던 초반 러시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리고 무리해서 쿨 타임을 굴려가면서 슈퍼 아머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정종민 선수의 타이밍을 뺏는 움직임들, 이런 것들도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정종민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따내면서 경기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양 선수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분명히 초반에 몰아쳤었던 김재완 선수, 하지만 손이 좀 덜 풀린 양상을 보이지만 한번 놓쳤거든요. 위상률 빨리 뺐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쇠패를 쓰는 동작에서 김재완 선수가 조금 빠르게 공격을 했기 때문에 이거 슈퍼 아머 돼요.
자, 하지만 원목을 한번 견뎌냈습니다만 여기서 한 번 더 견뎌내야 될 시간대가 돌아왔습니다.
일단 질풍각이 한번 돌아와야만 김재완 선수 입장에서는 들어와야 되는, 지금 예측으로 천격 위치에 깔아놨는데 이거 공중 콤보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슈퍼아머는 일단 한번 견뎌내서 강습을 당겨줍니다. 김재완.
위상 변화가 빠져있기 때문에 바로 강권 치고 공중으로 뛰어올리면 close kick까지 가죠.
자, 받아치면서 한 번 더 김재완 선수가 반대편 치고 일어나서 뒤쪽으로 이동.
네, close kick 한번 때려줬고 이거 또 걸리는데요.
질풍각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자 이렇게 된다면 뭐 일단 위상 변화 한번 더 뺐기 때문에
뇌연격!
홍염 질풍각에 대해서 그러면 또 큰 거 한번 오죠.
자, 이번 타이밍에서 상대편 체력 역전시킬 수 있을 만한 컨비네이션 정종민 반대편 pounding 반격 성공!
Pounding에 반격 성공!
자, 꽂아내면서 비슷하게 만들어줬죠?
거의 비슷하게 갔고 지금 이렇게 되면 아래쪽으로 빠지면서 그렇죠. Haste 흡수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사추를 컨비네이션으로 연결시키면서 강습을 다시 한번 뛰어냈습니다. 정종민 선수.
이번 콤보에 무리해서 콤보 집어넣으면 끝도 낼 수 있거든요. 하지만 끝나게 된다면 바로 슈퍼 아머입니다.
자, bind 이게 슈퍼하면 전에 끝낸다는 마음이 있는데요.
네, 원무건.
정종민 원고 다음에 일단 탈출.
자, 강습 올 거예요. 강습 올 건데 일단 이거 잡고 있는 거죠. 위상변화 잡고 있는 거죠. 이제 썼고요. 슈퍼 아머입니다. 슈퍼 아머.
자, 그래도 체력은 달거든요. 그 얼마 체력 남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제 김재완도 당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이걸 원무건으로 잡아버렸어요.
오! 김재완의 생각을 지워버리는 플레이를 그냥 지워버리고 있는 정종민.
슈퍼 아머로 들어가는 상태에서 1타 캔슬 원무건으로 끌어잡기로 잡아버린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거 정종민 선수의 경험치가 빛을 발했습니다.
김재완 선수는 웬만한 경험치는 씹어먹을 만큼의 그런 장면들을 보여줬었는데 그 턱을 완전히 턱새로 눌러버렸어요. 정종민이.
진짜 정종민 선수가 머릿속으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김재완 선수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그것을 대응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은 경험이 진짜 엄청나게 쌓이지 않으면 불가능한 움직임들이거든요.
가장 많은 변수다라는 평가가 있었던 김재완 선수였는데 이거 1세트 기회 한번 놓친 이후에 2세트까지 영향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김재완 선수가 초반부터 빠르게 좀 달려들고 싶었던 1세트였는데 1세트에는 그것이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었지만 2세트에는 오브젝트가 있었잖아요. 따라서 쓰레기통 오브젝트 때문에 빠르게 접근하지 못했던 것이 김재완 선수 입장에선 초반 타이밍을 놓치는 결과가 되고 말았고요.
자, 그러면서 정종민 선수가 먼저 4강 진출을 확정을 지었습니다.